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네이버가 지난 20년간 쌓아온 기술력을 담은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네이버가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로 자리잡고 라인 메신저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기까지 길러낸 기술력을 이제 여러분들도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기업은 물론 공공기관, 교육, 금융, 그리고 게임 산업까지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손길이 필요한 곳 어디든 네이버의 기술력을 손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이 필요한 스타트업과 학생들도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생태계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객들은 어떤 부분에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매력을 느끼고 있을까요? CSA 스타 골드 인증을 획득하여 클라우드 기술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으며 CSAP 인증 취득으로 국내 공공기관 서비스 제공 자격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24시간 365일 고객 지원으로 다양한 이슈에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발생하는 이슈는 고객의 비즈니스와 직결되는 만큼 밀착 지원이 필요하죠. 한국에 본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국내 비즈니스에 특화된 지원 프로그램은 타사와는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즈니스에 꼭 필요한 서비스를 모두 갖춘 서비스 포트폴리오 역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이 많은 기업들에게 각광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기본적인 인프라 상품군부터 네이버의 기술력이 집약된 지도, 챗봇, 음성인식과 같은 API 서비스와 AI 모니터링, 보안 상품까지 고객의 안정적인 서비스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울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지구 한 바퀴를 도는 backbone으로 다수의 글로벌 리전을 보유하여 글로벌 서비스가 필요한 비즈니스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진짜 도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어우, 숨차. 더 많은 비즈니스와 만나 네이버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통해 각종 규제와 정책의 이유로 클라우드 도입이 어려운 고객에게 적합한 데이터 센터 환경을 직접 제공하면서 더 많은 비즈니스와 만나 성장을 도울 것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